성도 여러분, 2022년 12월 30일입니다. 내일 저녁 11시, 31일 저녁 11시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내일 저녁 11시에 꼭 송구영신 예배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는 2022년 새벽 예배는 오늘 마지막 새벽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의 삶에 올 한 해 풍성한 은혜를 주셨음에 감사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찬송가 299장 하나님의 사랑을 좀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햇빛처럼 비춰주시고 오늘 우리를 그 사랑으로 뜨겁게 해주셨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그 사랑으로 햇빛처럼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11장 말씀입니다. 전도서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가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오늘 전도서가 우리에게 들려준 말씀 중에 정말 중요한 말씀 6절을 보면은 아침에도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씨를 뿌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아침에 뿌린 씨가 잘 자랄지 저녁에 뿌린 씨가 잘 자랄지 아니면 둘 다 잘 자랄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의 진정한 뜻은 아침에 뿌린 씨가 혹시 자라면 좋은 거죠. 저녁에 뿌린 씨가 혹시 자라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기회의 문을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기회의 문을 만들어 놓으라 이런 뜻입니다. 더 놀라운 교훈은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떡이 있을 때 그 떡을 일곱에게나 또는 여덟에게 나누어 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이란 알 수가 없어서 언제 재앙을 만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부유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떡을 가지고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면 언젠가 그것이 우리에게, 그 모든 사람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재앙의 때 결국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재앙을 피하게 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요할 때 떡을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것은 일곱이나 또는 여덟 개의 기회의 문을 만들어 놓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문이 다 열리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죠. 그 중에 하나라도 열린다면 결국 재앙의 때를 피하게 되고 복을 받게 된다. 인생이란 잘 될 때 기회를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삼아야 됩니다. 잘 될 때라고 교만하거나 잘 될 때라고 그냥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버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 될 때 재앙의 때가 언제 올지를 기억하며 여러 기회의 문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젊음이란 사실 기회의 문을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 과정이고, 우리에게 풍족함이란 기회의 문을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풍족할 때 또는 젊은 시절에 마음이 가는 대로 눈이 가는 대로 산다면, 이렇게 살면 결국 기회의 문을 만들 수가 없을 것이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혹독한 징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9절을 보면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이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청년의 때 또는 우리가 풍족할 때 이렇게 보면 좋죠. 청년의 때든지 우리가 풍족할 때든지 아니면 우리 은혜가 넘칠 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믿음이 좀 풍성할 때 말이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 영적인 나눔 또는 삶의 나눔 또 여러 가지 인생의 기회의 문을 위해서 아침에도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씨를 뿌리고 여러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놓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이 언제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그 중에 모든 사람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딱 한 사람이라도 또는 그 중에 딱 한 상황이라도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의 큰 은혜를 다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기회의 문, 은혜의 문을 만들어가는 삶의 과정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침에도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씨를 뿌리라. 혹시 너에게 떡이 있다면 그 떡을 가지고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오늘 전도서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내년에는 전도서의 말씀처럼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면 어떨까요? 아니면 이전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다면 우리가 살아온 삶의 여정에서 그 삶을 지속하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들이 우리에게 모이고 모이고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삶이 축복으로 가는 복된 여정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셔서 2022년 한 해 저청중앙교회 이 새벽 기도회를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도 잘 이끌어오게 하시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즐거움을 이 새벽마다 갖게 하여 주신 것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드렸던 모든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내용들이 다 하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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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기도의 새로운 역사를 또 2023년에도 우리 저청중앙교회 허락해 주셔서 이 제단의 말씀의 불, 은혜의 불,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